자, 마지막으로 정령사입니다. 아유, 이거 등급표만 세 시간짜리 할 것 같은데 제가 어, 타임라인으로 다 맞춰 드릴게요. 타임라인을 맞춰 드릴 거고 이거 다 한번 세팅해서 다시 영상 올릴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령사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타마린느는 어, 정령사 하면은 사실 어, 타마린느 디엔에이 안젤리카죠. 정령사 하면 딱 떠오르는 게 타마린느, 디엔에이 안젤리카, 그리고 빛의 루엘까지. 근데 빛의 루엘은 워낙 희귀하기 때문에, 예, 빛의 루엘은 좀 제외, 제외하고, 아, 타마 아레나. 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올릴게요. 예, 글로벌 서버의 타마린느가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어요. 어, 나중에 글로벌 서버 한번 <laughs> 그 개, 개, 그 뭐냐, 그 사이트 한번 보시면은, 어, 이해하시겠지만, 어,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데, 자, 아무튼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어, 올렸습니다. 타마린느는 진짜 좋아요. 진짜 체감도 좋고, <laughs> 아니, 이렇게나 사기적으로 점수를 줘야 되나 싶을 정도로 근데 진짜 좋아요. 타마린느는 아, 아시죠? 여, 여러분들 다 아시죠? 타마, 타마린느 다 좋아요. 어, 심연 레이드 좋고요. 아, 네, 그냥 너무 너무, 너무 높이면 이미 사기지만, 네, 이미 다 십 점 줘도 아깝지 않은데 다 십 점 주면 너무 좀 장난 같으니까 일단 이렇게 주시고, 아마 초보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은 이 채팅창에 열화와 같은 타마린느 오피설에 대해서 잘 보실 거예요. 무조건 있으면 무조건 키우시고요. 어, 이 친구의 등장으로 인해서 심연 난이도가 낮아지고 토벌 난이도가 낮아지고 아레나에 조합이 생길 정도예요. 굉장히 좋고요. 타마린느 굉장히 좋고요. 일단 예쁘고 성능도 좋고 만능이죠. 뭐 공버프도 해줘, 협공도 해줘, 힐도 해줘, 해제도 해줘, 막 다 좋은 친구라서 있으면 무조건 키시고요. 아, 추천 아티팩트는 아마릴리스 많이 쓰시고요. 영약의 시험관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어, 템 세팅은 속생, 속방, 어, 하시고요. 어, 제가 이 타마린느에 폭사를 해서 개인적으로 앞강, 앞감정이 좀 있는데 그 앞감정이 여기 등급표에 반영된 건 아니에요. 글로벌에서 좀 저평가가 돼 있더라고요. 아무튼 다음으로 디엔에인데, 아, 디엔에는 타마린느 나오기 전에 적폐였는데 타마린느 나오고 조금 묻혔어요. 근데 그래도 좋아요. 디엔에이 지금 한정 영웅이라 뽑을 순 없는데, 아, 굉장히 좋은 영웅이고요. 심연 레이드 뭐 팔방미인을 잘 쓰이고요. 모험 토벌에서도 전 굉장히 잘 쓰이고요. 아레나에서도 어, 그 보호막이 워낙 세고 또 치명 확률 저하 디버프, 아, 치명 확률 저하 버프 때문에 굉장히 고성능이잖아요. 그래서 디엔에이는 굉장히 좋고요. 음. 디엔에이가 지금 타마린느에 비해 솔직히 평가가 조금 떨어진 감이 있긴 한데, 그거 뭐 있으시면 그냥 비등비등하게 쓰면 괜찮아요. 특히 삼 스킬이 소울을 굉장히 많이 수급을 해주기 때문에 소울 배터리용으로도 디엔에이 괜찮죠. 다만 아티팩트가 아마릴리스가 고정이 돼야 돼요. 아마릴리스가 없으면은 디엔에이 성능이 거의 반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아마릴리스가 거의 필수고, 없으시면 첼레스티스라도, 그나마 첼레스티스라도 있어야, 음, 디엔에이가 성능을 발휘, 발휘하고, 예, 그리고 그쵸, 굉장한 인싸죠. 예, 사기 조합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템 세팅은 뭐 속생, 속방 무난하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안젤리카죠. 안젤리카는 아, 이 친구로 인해서 심연을 뚫을 수 있는 구간이 많아요. 심연 난이도가 굉장히 떨어져요. 안젤리카의 등장으로 인해서. 그래서 힐, 정령사 중에 특히 리세마라로 뽑아야 되는 영웅 중엔 거의 원탑이 아닐까. 안젤리카가 사성인데 은근히 또 안 나오고요. 근데 나오면은 굉장히 끝까지 가는 친구입니다. 안젤리카 너무 좋고요. 모험 토벌에서도 <clears throat> 크라우 타윈에 비해서 조금 밀리긴 하는데 그래도 와이번용으로 특히 가이의 응원과 같이 한다면은, 어, 크라우급으로 와이번 탱킹용으로 잘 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레나 기사단에서도 이 친구가 힐러 중에 워낙 뛰어난 성능이 있어서 뭐 면역도 있고 뭐 보호막도 있어서 힐량도 워낙 좋아서 아레나에서도 은근히 많이 보여요. 얘는 초반부터 뭐 챔피언까지 상위권까지도 굉장히 많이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안젤리카는 어, 굉장히 좋고, 가이의 응원을 되게 많이 쓰시고 초보분들은 힐을 좀 보조하기 위해서 아마릴리스를 쓰시거나 아니면 영약의 시험관 쓰시는 분도 있고요. 그냥 생생방 맞춰주시면 되고 속생을 맞춰주셔도 괜찮고요.
자, 네, 하트 눈의 가산점이고요. <clears throat> 다음은 빛의 루엘인데, 아, 빛의 루엘은 아레나에서는 거의 뭐 백 점, 백 점도 아깝지 않은 굉장한, 굉장한 아레나 엄청난 오피입니다. 우리 루엘은 굉장히 좋고요. 다만 심연 레이드에서 써봤는데 그렇게 부활각이 안 나와서 심연 레이드에서 그렇게 좋진 않아요. 모험 토벌도 그렇게 좋진 않고 오로지 아레나용인데, 아레나 기사단용인데, 어, 초보분들이 혹시나 나 월간 오성 빛의 루엘이 나왔다, 먼저 키워야겠다 하시면 먼저 키우지 마시고 타마린느 디엔에이 안젤리카 먼저 키우시고, 얘는 굉장히 고급 영웅입니다. 나중에 아레나 진짜 제대로 해봐야지 그때 만질 수 있는 영웅이에요. 아티팩트는 가이의 응원이나 만파의 기원, 영약의 시험관 이렇게 보통 쓰시는 것 같고요. 템 세팅은 워낙 다양한데 요즘은 면역을 높이거나 아니면 저항을 높이거나, 뭐 생방은 기본이고요. 면역 혹은 저항으로 높여서 맞추신 것 같습니다. 음, 자, <clears throat> 다음은 메이드 클로에인데, 오히려 초보분들이 얻으셨다면은 메이드 클로에는 그냥 초보분들이 쓰기에 괜찮아요. 얘는 템을 적당히 맞춰줘도, 어, 소생이라는 버프가 또 공buff가 심연에서 워낙 좋은 효율을 보이기 때문에 심연용으로는 괜찮게 쓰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십일 단 월강 속성 한계 때문에 십일 단에서 토벌을 못 써서 모험 토벌에서는 활약할 곳이 그렇게는 없긴 한데 십 단까지는 그래도 많이 캐리를 해줄 거고요. <clears throat> 초보분들이 심연 뚫기에는 메이드 클로에 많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레나 기사단에서는 아, 얘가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엄청 <laughs> 엄청 높진 않아요. 네, 메이드 클로에가 엄청 좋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저냥 괜찮은 정령사다. 아, 조합만 잘 갖추주면 잘 쓸 수 있긴 한데 위에 빛의 루엘에 비해서는 사실 조금 밀리는 감이 있죠. 아티팩트는 거의 첼레스티스가 고정인데 그 외에 뭐 버프 해, 디버프 해제가 안 되기 때문에 영약의 시험관을 쓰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가이의 응원으로 행동 게이지를 보조할 수도 있고요. 템은 속생이나 생생생, 이 친구가 생명력 비례 힐이기 때문에 생명력을 많이 높여야 되고요. 음.
자, 슈팅스타 아카테스는 아, 지금 데스티나가 굉장히 핫한데 <laughs> 이 친구 글로벌 사진을 그냥 떼, 떼오다 보니까 사진 제가 아, 오래서 만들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laughs> 그냥, 그냥 떼왔고요. 악감정 없고요. <laughs> 악감정 없고요. 데스티나 저 좋아합니다. 제 선별 영웅이었어요. 예. 아, 네, 아무튼 슈팅스타 아카테스 계속 갈게요. 슈팅스타 아카테스는 어, 심연 레이드에서 좋아요. 저도 초반에 어, 심연 뚫을 때 슈팅스타 아카테스 많이 썼, 썼는데 확실히 그 부활이랑 스킬이랑 또 삼 스킬 힐량이 워낙 좋기 때문에 또 부활도 좋고, 그래서 슈팅스타 아카테스 심연 레이드 좋고, 근데 모험 토벌에서는 조금, 음, 활약할 곳이 없고요. 아레나에서는 특히 아레나 기사단 공방덱에서는, 아, 공덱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방덱에서는 많이 보이긴 한데 얘 에이아이가 조금, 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약간 좀 바보 같은 행동을 좀 많이 해가지고 아, 아레나 방덱에서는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습니다. 그나마 루엘 하이호환이라서 편성은 많이 하시는데 에이아이가 그렇게 똑똑하진 않아요, 이 친구가. 그래서 조금 아쉽고, 대부분 만파의 기원 많이 맞추시고요. 만파의 기원이나 뭐 영약의 시험관이나 가이의 응원, 아니면 마지라의 고석도 쓰시더라고요. 어, 속도, 속동을 많이 올려야 돼서 속생, 속방, 속면, 속저 뭐 이렇게 많이 맞추시고, 아니면은 아싸리 그냥 생생방으로 맞추셔도 괜찮습니다. 어, 생생방도 괜찮고요. 그냥 편하게 쓰시려면은. 자, 다음은 데스티나인데, 예, 제 데스티나 악감정 없고요. 여기 사진이 좀, 어, 이래서 죄송하고요. 제가 사진을 다시 예쁘게 찍어서 다시 올릴게요. 데스티나 일단, 어, 제가 다시 올리겠습니다. 어, <laughs> 심연 눈, 눈 감길 때 <laughs> 이래가지고 <laughs> 그냥 냅두자고요. 제 데스티나 그냥 냅, 냅두고요. 아, 심연 레이드에서는 괜찮아요. 그나마 위에 안젤리카에 비해서 조금 밀려서 그렇지 그냥저냥 쓰기도 괜찮아요. 어, 그냥 노멀한 힐러인데 다만 얘가 쿨이 너무 길어서 힐이 좀 비는 타임이 생겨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긴 한데 그냥저냥 쓸만합니다. 모험 토벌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그냥저냥 쓸만한데 사실 모험 토벌에서 힐러가 그렇게 특히 데스티나가 위치할 곳이 많이 없어서 조금 저평가됐고, 아레나 기사단에서는 음, 원래 잘 안 쓰였는데 이번에 디지의 등장으로 인해서 뭐 저항 데스티나나 아니면 뭐 반격 데스티나가 다시 아레나에서 많이 등장을 하더라고요. 최근 메타에서는 은근히 좀 많이 상위권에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데스티나가 디지 적용용으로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어, 아티팩트는 가이의 응원 많이 쓰시고요. 아니면 반격 데스티나는 첼레스티스 쓰시고, 어, 초보분들이 심연 올라갈 때는 미래시의 촛대 쓰시면은 좋습니다. 자, 다음은 열화의 딩고인데, <clears throat> 이 친구가 스킬 세트이 힐도 하고 딜도 하고 해서 심연 레이드에서 잘 키우면은 확실히 일 인분 이상을 합니다. 다만 모험 토벌에서는 쓸만한 데가 없고 그나마 아지마나크에서 조금 쓰일 것 같고요. 아레나 기사단에서도 은근히 쓰이시는 분이 간혹 계신데, 아, 엄청나게 막 원픽급으로 활약은 못하고요. 음, 다만 루트비랑 조합해서 쓴다면은 그나마 조금 활약이 가능하겠네요. 네. 아, 딜이 집빌보다 좋아요. 네, 아무튼 어, 무난하게 괜찮은 친구다. 열화의 딩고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음, 아티팩트는 거의 첼레스티스가 고정이고요. 첼레스티스 없으시면은 시마드라의 지팡이도, 어, 나쁘진 않습니다. 어, 템 세팅은 공격적인 세팅을 줘야 되기 때문에 공치, 파치 주시면 되고, 얘가 치명타가 터져야지 일 스킬이 연속해서 나가기 때문에 치명 확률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맞춰야 돼요. 자, 다음은 마스코트 헤이즐인데, 이 친구는 확실히, 어, 좋아요. 심연 레이드에서 쓰기 좋고요. 특히 심연에서 웬만한 힐러가 좀 없다, 좀 괜찮은 정령사가 없다 싶으시면은 그냥 헤이즐 편하게 육성하셔서 전직하셔서 쓰시면, 쓰셔도, 어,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입니다. 저도 지금까지 골렘 잘 쓰고 있고요. 어, 공버프나 힐량도 좋고, 특히 불속성이랑 조합할 때, 어, 공격적인 혹은 효과 적중 높여주는 게 워낙 좋아서, 어, 불속성 조합 특화로 괜찮고요. 모험 토벌에서는 뭐 골렘에서 편성하기 좋습니다. 아레나에서는 사실상 거의 쓸모가 없고요. 아레나에서는 뭐 마스터 이하급에서 힐러로 버티는 용도로는 괜찮을 수 있는데 그렇게 막 활약이 좋진 않고요. 아티팩트는 영약의 시험관 대부분 쓰시고, 힐량을 보조하기 위해서는 아마릴리스도 괜찮습니다. 템 세팅은 속생이 가장 무난하시고, 이 친구 공비례 힐이 있는데, 공격력 비례 힐인데, 어, 그러면 공격력 높여야 되지 않느냐라고 초보분들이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이 친구 공비례 개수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공격력은 사실 무시해도 될 정도로, 어, 그렇게 중요한 옵션은 아니고요. 속도 생명 가주세요. 자, 다음은 레퀴엠 로어인데, 레퀴엠 로어는, 어, 그렇게 예전에는 엄청나게 좋았는데, 어, 특히 디에리아 너프 후에는 레퀴엠 로어가 디에리아 대체용으로 많이 쓰였는데, 요즘은 워낙 좋은 영웅들이 많이 나와서 조금 묻혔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연이나 모험이나 아레나에 편성을 하면은, 어, 나쁜 영웅은 아닙니다. 그냥저냥 무난한 영웅이에요. 무난한. 이 친구가 패시브로 인해서, 피해 축제 패시브로 인해서 때리면은 때린 만큼 아군이 힐을 받기 때문에 유지력에도 도움이 되고, 삼 스킬이 반각이랑 행증이 있어서, 어, 괜찮고요. 일 스킬 특히 공각도 있어가지고 스킬 구성상은 괜찮은데, 어, 요즘 너무 좋은 영웅들이 많아서 조금 묻히는 감이 있고, 또 삼성이다 보니까 스탯이 조금 모자라가지고 특히 속도가 느려가지고, 어, 살짝 저평가를 받고 있, 있는 게, 어, 사실입니다. 첼레스티스 거의 고정이다시피 좋고요. 템 세팅은 속도 적중이 좋습니다. 네, 다음은 아카테스. 아카테스는 아, 얘가 나쁜 영웅은 아닌데, 아, 대진운이 너무 나빠요. 우리 안젤리카에 너무 밀려요. 안젤리카에도 밀리고 약간 데스티나 느낌으로 쓰면 되는데, 힐러 없으면은 뭐 심연에서 쓰기도 나쁘진 않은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마스코트 헤이즐이 조금 더 낫고요. 그냥 심연이나 토벌을 쓰기에도, 어, 똑같은 불속성인 마스코트 헤이즐이 조금 더 낫고요. 그나마 아레나에서 가끔 보이는데 뭐 무적 스킬 있으니까 뭐 루트비랑 조합해서 쓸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막 추천은 드리진 않습니다. 아카테스 나오면은 슈팅스타 아카테스 기강용으로 쓰시고 그냥 마스코트 헤이즐 쓰세요. 에이, 마스코트 헤이즐이 나아요. 아니면은 안젤리카 훨씬 낫고요. 굳이 쓴다면 이렇게 뭐 생명력 비례 힐이라서 생명력 많이 맞추시면 되긴 하는데, 아, 초보분들은 굳이 아카테스는 안 키워도 될 것 같고요. 어, 요 아래에 있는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초보분들은 굳이 안 키워도 되는데, 링도 약간 신기한 힐러긴 한데 힐러라기보단 공격적인 힐러라서 힐량을 많이 기대할 수 없어서 애매한 성능이에요. 그나마 아지만 아크 해제용으로 조금 쓸만한데, 아, 힐량은 기대 이하고 아레나에서도 거의 등장을 안 하고요.
뭐 굳이 쓰나면 첼레스티스랑 쓰면은 되긴 하는데, 아, 굳이 뭐 벤시랑 아지마나크용으로 가끔 등장하는 영웅이다. 그렇지만 엄청나게 고성능은 아니다. 아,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라치도 마찬가지로 초반에는 조금 옛날엔 썼는데 요즘 들어 타마린느나 뭐 좋은 영웅들이 너무 많이 등장했죠. 그래서 라치도 요즘 좀 많이 묻히는 감이고요. 힐러로서는 라치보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안젤리카 같은 거, 아니면 차라리 헤이즐 키우시는 게 좋아요. 뭐 굳이 애정으로 키우신다면 마지라하의 고서로 쓰시면 되고, 아니면 영약의 시험관이나 뭐 쓰시면 되는데 거의 뭐 보라치 기강용으로 많이 쓰이죠 요즘은. 자, 제크토도 뭐 사실 그렇게 의미 있는 영웅은 아닌데 이 친구가 이 스킬 패시브가 영약을 자체 장착을 했기 때문에 벤시 킬러로서는 제크토 많이 쓰입니다. 우리 바이켄 원턴킬 조합으로 벤시 편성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크토 키워서 한 오십 레벨만 키워서 벤시 가셔도 굉장히 고효율을 보일 겁니다. 네, 영약의 시험관 껴야 되고요. 마지막은 엘슨인데, 아, 엘슨을 뺄까 하다가 우리 에픽세븐의 마스코트 같은 존재잖아요. 우리 엘슨 너프된 후로 거의 군터급 성능으로 떨어졌는데, 아, 보면 볼수록 슬퍼요, 엘슨은. 아, 네. 엘슨은 슬프고요. 아, 쓸모가 없어요. <laughs> 초보분들은 쓰지 마시고, 우리 이 년 영웅으로 주는데, 어, 괜찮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 쓸모가 없어요. 아, 엘슨 쓰지 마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차라리 헤이즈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혹시 복귀하신 분들은 어, 엘스는 엄청 강캐 아니냐 하실 텐데, 이거 너프를 너무 심하게 맞아서, 어, 엘스는 못 쓰는 영웅이 됐습니다. 네.